얘를 치골 결합부, 여기가 좌골, 장골, 예, 이렇게 돼 있어요, 뼈가. 예, 앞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그림은 제가 못 그리는데, 예, 하여튼 엉, 어, 여기가 이제 좌골이고요. 예, 여기가 이제 치골 결합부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다리가 이렇게 붙어요. 예. 여기 소전자라고, 여기 대전자라고 이쪽은. 그럼 요쪽에 붙는 근육들이 다 여기로 붙습니다. 치골 결합부에 있는 쪽. 그러니까 엉덩이 뒤에 좌골 결합, 예, 좌골 있잖아요, 이쪽에. 요쪽에서 붙는 근육들이 여기로 붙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대, 그, 대내전근 같은 거 이렇게. 예. 대내전근이 이제 엉덩이 뒤에서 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저기 대퇴 내전근, 예, 내전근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소전자 밑, 소전자하고 소전자 밑으로 다 붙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다리를 다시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은, 예, 여기가 이제 사타구니 쪽이 있으면은, 예, 여기 엉덩이 뼈하고 엉덩이 뒤에서 이제 좌골 조면이라고 했잖아요. 좌골. 예. 이 좌골에서 붙는 근육과 치골 결합부에서 붙는 근육들이 이제, 예, 이렇게 형성이 돼요. 이게 뼈가 이쪽에 있겠지, 이렇게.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 근육과 이쪽 근육이 맞지 않으면은 치골 결합부가 삑사리 나는 건 당연한 거죠. 예. 치골 결합부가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그럼 여기 치골 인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쪽 근육과 이쪽 근육이 짝짝이면 여기가 벌어질 거 아닙니까? 이거 치골염. 예. 여기가 아파요. 예, 치골염. 자, 치골염이 생길 수가 있는데 치골염이 생기는 이유가 단순하게 여기가 지금 이게 돼가지고 양쪽으로 벌어져 가지고 치골염이 생겼냐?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런 얘기예요. 예. 여기가 이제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치골, 예, 예, 치골이 이게 돼서 갈라져서 그래서 얘가 아픈 거냐? 요것만 보면 치골염이 맞지만 이렇게 된 원인은 뭐냐 이거야. 이쪽 근육하고 이쪽 근육이 서로 안 맞는 거지. 다리 길이가 짝짝이든 앉을 때 비, 비스듬하게 앉았던 한쪽 다리를 꼬고 앉았던, 예? 어떻든 간에 어, 이렇게 양쪽으로 균형 있게 짝 이렇게, 어? 모으거나 다리를 모으거나 벌리고 앉아있지 않잖아요. 보통은 엉덩이가 짝짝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기우니까 기울어지지 않기 위해서, 예, 다리를 꼬고 앉거나 비스듬히 앉게 되면서 이게 이제, 예, 생긴다는 겁니다. 치골 결합부에.
예, 그러니까 여기 근육의 비대칭으로 인해서 생기는 거예요. 얘가 알아서 벌어지는 게 아니라 양쪽 근육이 어떻게 활용을 했냐에 따라서 그게 시간을 두면 조금씩 여기가 이렇게 이개가 될 수 있어요. 여기가 사 센티미터 이상 벌어지게 되면 뒤에 천장 관절도 예, 여기 통증이 나타납니다. 오래되면. 그러니까 처음에는 가볍게 치골염으로 왔다가 예, 나중에 장대하게 천장 관절염으로 예, 염으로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앞뒤로. 얘는 앞이고 뒤잖아, 그쵸? 예, 바로 앞뒤로 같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요, 예, 치골 있는 데하고, 예, 이 천장에 미골은 그 항문하고 생식기 있는 데입니다. 가까워요. 앞에서 보면 앞인데 뒤에서 봐도 앞이고, 뒤에서 보면 뒤인데 앞에서 봐도 뒤고. 예, 그러니까 항문하고 생식기 있는데 그 골저, 예, 골저 있는 데가 바로, 예, 치골 결합부하고, 예, 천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천장관절도 같이 생기는 겁니다. 천장관절. 이렇게 돼서, 예, 이 치골 결합부의 손상은 이렇게 천장관절통의 손상까지 같이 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작게 시작했지만 창대하게 통증이 확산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치골이 벌어진 걸 탓하지 말고 양쪽 허벅지 내전근의 비대칭이 생기지 않도록 단축되어 있는 건 좀 마사지를 통해서 좀 순환도 시켜주고요. 예. 그 다음에 이 과도한 운동이라든가 자세를 좀 바꾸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장기적으로 볼 때, 예, 치골통하고 천장관절통을 사전에 막을 수가 있고, 일단 생겼다 그러면은 철저한 안정을 통해서, 예, 통증이 제거될 때까지 적절한 운동, 철저한 안정을 통해서 통증을 제거해 나가야 됩니다.